<laughs>
네, 여러분 점점 날씨가 추워지는데 지금 어떻게 춥진 않으세요?
너무 다행이에요.
확실히 남쪽이라 그런가 조금은 따뜻한 것 같아요. <laughs>
제가 부산 제 홈타운이잖아요, 여러분.
그쵸?
아, 맞아요.
하하. 오늘 사투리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네요, 여러분.
<laughs> 어색한데요?
사투리 너무 안 쓴 지 오래된 거 아니에요?
혹시 연계국어 아니시죠? <laughs>
아, 네, 너무너무 반가워요. 뭔가 부산에 오니까 반갑습니다.
알지, 알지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나도 하겠다, 언니.
알려주세요.
뭐라고?
아, 사투리.
알려주세요.
알려주라고요?
네.
지금 배우셔야 될 것 같아요.
약간 부산에서 별로다라는 말 어떻게 하시는지 알죠?
뭐요? 어떤 거요?
바이다.
바이다.
마 바이다 치아라 마.
바이다? 바이다 치아라.
아, 이렇게 하면 됩니다.
와, 너무 좋은 거 배워가지고 감사합니다.
네.
아, 네, 저기 또 뒤에까지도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 잘 보이시나요, 여러분?
맞아요. 안녕하세요.
안녕. 네, 저희가 또 뒤에 준비된 곡들이 많은데 바로 들려드릴 곡은 최근에 활동한 menow 곡이랑 연결해서 Stay This Way 들려드리겠습니다.
맞습니다. 여러분 많이 따라 불러주세요.
Let's go!
갑시다.
네모칸 속 화려한 내 모습 and I know 나를 향해 쏟아지는 heart 네가 몰랐던 내 안에 내 모습 When I say 넌 어떤 표정을 지을까 너무 반짝이는 걸 Yeah that's me, yeah that's me 똑바로 볼 수 없대 As you know, as you know 조명이 꺼지는 지금 right now 꿈이 몹시 음악 누가 뭐라 해도 느껴봐 me now 숨김없이 이대로 like it 새로운 me now 이게 나야 이런 난 어때 그래 넌 뻔해 클리셰 던질래 어떤 모습이든 I don't care 때론 chic 때론 cool 무심해 다정해 정답 따윈 없어 I don't care 가장 반짝이는 건 Yeah that's you, yeah that's you 눈으로 볼 수 없대 Yes I know, yes I know 까맣게 칠해진 맘을 light up 내 진심을 unlock 너도 할 거야. 느껴봐 me now. 숨김없이 이대로 like it. 새로운 me now. 이게 나야. 이런 난 어때? 있는 그대로 볼래. That's my world, that's my world. 나를 다 보여줄래. That's my world, that's my world. 손끝에 닿던 선을 넘어 두려움은 no more. 거짓 없는 날 봐줘. Just look around. 두 눈을 떠 내 모든 걸 자신 있어. Cross the line 똑바로 봐. 너와 닮은 내가 있어. 살짝 넘어 나 낯선 느낌 그래도 like it. 어두워진 나 전부 나야. 이대로 좋아. 있는 그대로 볼래. That's my world, that's my world. 나를 다 보여줄래. That's my world, that's my world. 펼쳐진 세상에 손을 뻗어 고민 따위 no more. 지금 나를 봐봐.